오케이. 어? 딸기맛 쿠키. 유죄 네이스! 자, 이야기를 한번 보자. 응, 알았어. 대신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고마워. 와, 나도 뭔가 돕고 싶은데. 그럼 먼저 창고에 들어가서 그림을 놓을 공간을 정리, 정리해줄래? 응, 알았어. 딸기맛 쿠키 귀엽다. 자, 이렇게 해맑은 표정으로 도, 범인들을 도왔다니. 소름인걸? 여러분, 다들 모이셨나요? 드디어 모든 실마리가 풀렸어요. 사건의 전말은 이- 이렇습니다. 아, 이게 마지막이었구나. 인가? 사건 당일 밤. 레몬맛 쿠키 도와줘서 고마워. 그림 주변 바닥만 닦으면 준비는 다, 다 끝난 것 같아. 그럼 이번, 그럼 이번, 이것만 하고 난 가볼게. 휘핑크림맛 쿠키, 음유시맛 쿠키, 리허설하느라 고생했어. 내일은 정말 파티가 완벽할, 완벽한 파티가 될 거야. 응? 완벽한 파티가 될 거야. 여보세요? 파티 준비는 잘 되고 있지? 그, 그런데 무슨 일이야? 점점점점. 뭐라고? 왜? 점점 느낌표 점점. 지금 당장, 장? 알았어. 아무튼 알았어. 생일 케이크 맛 쿠키 무슨 일 있어? 안색이 안 좋아 보여. 요. 난 괜찮아. 잠시 혼자 생각할 일이 있어서. 이래도 되, 되는 걸까? 하지만 내가 하지 않으면 그, 그, 그 쿠키가 모두가 행복한 파티를 만들고 싶은 걸 어쩔 수 없지. 레몬맛 쿠키, 이 그림을 옮기는 걸 도와줄래? 뭐? 모든 준비가 끝났다고 하지 않았어? 갑자기 옮겨야 할 일이 생겼는데 나 혼자 옮기기엔 뭐- 너무 무거워서. 음, 알겠어. 어디로 옮기면 돼? 생일 케이크 맛 쿠키는 우리가 돌아간 줄 알았겠지? 하지만 예술은 영감을 받은 순간 시작해야 하는걸? 걸? 이런, 이런 파, 멋, 멋진 파티에서 춤을 출 수 있다니 기뻐. 어, 우리 공연은 그림, 어, 이번, 이번 그림 테마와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저기 레몬맛 쿠키랑 생일 케이크 맛 쿠키가 지나가네. 둘 다 뭘 들고 가는 거야? 그림이네? 아직 일이 덜 끝난 거야? 너, 아직, 너희들 아직 있었구나. 정원 창고에 잠시 보관해둘 거야. 완벽한 오프닝 파티를 위해 꼭 필요한 일이거든. 무거워 보이는데 도와줄까? 고마워. 와, 그러면 그림 옮기는 걸 도, 도와주면 될까? 응, 휘핑크림 크, 쿠키는 이쪽 끝에 담아줘. 버, 버터는 아주 민감한 작품이라 조심해야 돼. 음유시맛 쿠키는 바깥에 돌아다니는 쿠키가 있는지 확인해줘. 다른 쿠키들은 파티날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거든.
아, 그림이 커서 묵직하네. 저기가 창고야? 맞아, 조금만 더 가면 돼. 잠깐만, 저기 풀숲에 누가 있는데, 누군가 있는데? 누구야? 나야, 딸기맛 쿠키. 놀랐다면 미안해. 미안해. 허브맛 쿠키를 따라 정원로 구경 왔다가 길을 잃었어. 그럼 우리랑 같이 갈래? 우리도 창고만 들렀다가 바- 박물관에 나갈 거거든. 하지만 딸기맛 쿠키가 따라오는 건 내 계획과 다른데. 그래도 될까? 밤이 되니까 춥고 무서워. 음, 알았어. 대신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고마워. 나도 뭔가 돕고 싶은데. 그럼 먼저 창고에 들어가서 그림을 도- 놓을 공간을 정리해줄래? 응, 알았어. 너무 어두워. 뭔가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으아, 거기 누구 있어? 뭐야, 너도 보물 탈러 왔냐? 딸기맛 쿠키, 괜찮아? 뭐야, 너희 다 이러, 이렇게 늦은 시간에 뭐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사- 설마 다들 보물을 노리고 온, 온 거냐? 우린 그림을 들어왔을 뿐이야. 그런 거야? 재미없게. 그, 박물관에 다 들어가야겠다. 어? 그런데 너희들이 들고 있는 거 뭐야? 여기까지 고소한 향기가 풍기는데? 박물관의 보물 아니야? 너희끼리만 가져가려고 했던 거지. 다 내놔! 그럴 리가 없잖아. 박물, 이 박물관의 그리, 그림이라면 꽤 돈이 되겠군. 내 거야! 킬킬. 칠리맛 쿠키, 만약 이름, 이 그림을 훔쳐간다면 나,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리고 이 그림은 너무 무거워서 혼자 옮길 수도 없고 버터로 만든 거라 조금만 잘못하면 엉, 엉망이 될걸? 표정이 엄청 험악하네. 쳇, 그런 거라면 됐어. 난 귀찮은 짓은 안 해. 잠깐, 잠깐. 너 이 창고 다 둘러본 거 맞지? 지. 당연하지. 이 앞에, 이 안에 잡동사니밖에 없다는 걸 아주 잘 확인했다고? 그럼 날 못 봤다고 해줄 테니 그림을 숨길 만한 곳을 알려줘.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내 보물 훔치기도 바쁘다고. 도와주지 않으면 지금 경찰에 신고해버릴 거야. 으, 이 쿠키랑 안 맞아. 저기 창문 아래 보이지? 거기에 텅 비어있었어. 고마워, 칠리맛 쿠키. 웃으니까 왠지 더 불안해. 됐지? 그럼 나 간다. 다 내 거야! 휴, 휴, 드디어 어, 그림을 무사히 가져다 놨어. 이제 헤어지면 될 것 같아. 다들 내일 봐. 오프닝 파티가 기대돼. 아하. 이렇게 될 거구나. 이것이 사건의 전말입니다. 이번에도 사- 완벽하게 추리에 성공했어요. 생케이크맛 쿠키, 왜 그림, 그림을 옮긴 겁니까? 당신은 누구보다 이 파티를 완벽하게 만들, 만들고 싶었을 뿐 텐데요. 그래서 그림을 옮기려고 했던 거야. 모두가 행복한 파티를 만들고 싶었거든. 당신에게 그림을 옮기라고 자, 전화를 건 쿠키는 누구입니까? 그건 일이 이렇게 돼버렸는데 그림을 다시 찾는 게 무슨 소용이야? 다 망했어. 차, 타, 차라리 전시회를 미루는 게... 쳇, 이래서 도둑질도 해본 쿠키들이랑 해야, 한다, 해야 한다니까. 다들 시끄러운 사이에 내, 내가 가서 그림을 가져가야지. 키키. 칠마 쿠키가 뛰어가고 있어요. 쫓아가서 잡아요.
칠리맛 쿠키가 창고로 들어갔어요. 거기서요! 이런 더러운, 창, 더러운 창고에 내 그림을 뒀다니. 내가 알려준 곳에 잘 놓여있구만. 호, 호두맛 쿠키, 걸리, 걸려, 걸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렴. 지금 바로 불을 켜겠다. 엥? 이게 그 대단하다는 걸작이야? 헉? 오, 신이시여, 어떻게 이런 일이. 이럴 수가, 그림이. 이 부에서 계속. 어? 끝이에요? 이렇게? 라운드 팔 사건 종료. 자, 그럼 받는 지금까지 이야기를 다 봤는데 했는데 말이에요. 라운드 팔 이 사건, 사건 종료입니다. 전적을 보면요. 실리맛 쿠키 유죄, 음유시맛 쿠키 유죄, 버블껌 무죄, 사, 네, 휘핑크림 유죄, 사, 이제 생일 케이크 유죄, 레몬맛 쿠키 유죄, 딸기맛 쿠키 유죄. 이제 일곱 명의 범인, 범인 중에 여섯 명을 잡았습니다. 잡고 한 명을 놓쳤습니다. 자, 뭐 이, 이 정도면 꽤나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무지개 큐브까지 서비스로 줬구나. 그럼 마지막으로 이 얻은 무지개 큐브로 사, 로 뽑기나, 뽑기를 하고 끝낼까요? 끝내겠습니다.
입니다. 어? 이엄마 쿠키라고.
이제 됐네요. 그럼 이제, 이제 여러분 탐정런 런 에피소드는 오늘로 끝이고요. 요, 뭐 일곱 명의 범인 중에 여섯 명 잡은 거면은 저는 꽤나 만족스러운 전적이네요. 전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버블껌, 버블껌한테 미안하게 됐어요. 휘핑크림 쿠키는 제가 저번에 투표를 하려고 하다가 깜빡을 해가, 깜빡해가지고 뭐 투표를 안 했거든요. 그, 유죄, 유죄로 판결 났으니까 노상관 노상관입니다. 그리고 음유시맛 쿠키도 제가 폭죽맛 쿠키를 이날 뽑았었는데 음유시맛 쿠키가 득표율 차, 득표율 삼십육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그 버블껌맛 쿠키한테 진짜로 미안하게 됐습니다. 레몬맛 쿠키도 또 범인 지목하려다가 까먹어버렸고 딸기맛, 다행히도 딸기맛 쿠키는 잘, 잘 됐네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자, 지금까지 제, 지금까지 제, 제 버터 초상화 도난 사건 탐정런 영, 영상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다음 편에는 외전으로 제가, 제가 맞췄던 어떤 범인, 범인들, 뭐, 범인 쿠키를 모아놓고 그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를 진행할 테, 큐 앤 에이 영상이 올라, 올라올 예정이니까 이거든요. 아, 그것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탐정, 아무튼 여러분 며칠 동안 범인 잡는, 범인 잡으시느라 수고 많이, 많이 하셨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있어요. 호두맛 쿠키 이거 봐. 괴도맛 쿠키 드디어 챕
호두맛 쿠키 주말에 현혹되지 마라. 호두맛 쿠키가 어떻게 드나들
어, 그런데 너희 나이스! 음유시인이 범인이었구나. 미치겠네요.
저기, 아, 저기 수상한 쿠키 이랑 이, 일, 이
유죄. 지금 확실한 게 다 공범, 공범이네요. 무거워 보이는데 도와줄까? 고마워. 찌끈찌끈한 쿠키는 이쪽을, 이쪽 끝을 잡아줘. 버터는 아주 민감한 버터를 잡아줘야 돼.
아이싱이란 말은 여러분 그 케이크 만들 때 조금 바닐라 아이싱 같은 거 올린다고 하잖아요. 그 그거? 쿠키 키 유죄 나이스 잡았. 레몬. 빨리 허브맛 쿠키랑 돌아가고 싶어.
괴도맛 쿠키 유죄 나이스!
자, 이야기를 한번 보자. 응, 알았어. 대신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고마워. 어, 나도 뭔가 듣고 싶은데. 그럼 먼저 창고에 들어가서 그림을 놓을 공간을 정리, 정리해줄래? 응, 알았어. 딸기맛 쿠키 귀엽다. 자.